주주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윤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17,000원에 한 차례 단기 고점을 형성시키고 나서 주가가 조정을 나타내면서 상승분을 반납했었던 모습이었죠. 자, 그러고 나서 박스권으로 등락을 계속 반복하면서 이 모아가는 이제 가격 구간에서 제가 어쩌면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자, 강한 시세 분출이 터져주면서 강한 수급력이 모아진다면 지금 이 가격이 아니라 상방을 두고 주가 탄력의 속도가 높아지면서 타점을 잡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 지금 이제 박스권 구간에서 꼭 비중을 챙겨두셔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도 이제 계실 수도 있는데 저는 유진로봇 우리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 나가면서 계속 타점과 기업 분석, 그쵸, 수급 분석 다 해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방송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 본격적인 차트 분석에 앞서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려줄 2026년 상반기 이 모멘텀 이슈들을 먼저 챙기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중 정상회담 CES 2025 개막이 되면서 자, 이번 주부터 일정이 시작되고 로봇주들이 널뛰기를 하고 있는 이제 모습 속에서 CES 2025 관련해서 삼성전자, LG, 현대차 관련 내용도 쏙쏙들이 계속해서 올라와주고 있어요. 그 발표 내용들이, 그쵸? 자, 현대차도 최근 이제 많이 급등을 하는 이제 모습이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젠슨황도 자율주행차를 가지고 오면서 지금 피지컬 AI의 어떤 상용화의 신호탄을 쏘는 모습이었죠. 자, 젠슨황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생성형 AI 다음에는 이제는 physical AI 시대가 와줄 것이다. 우리는 이 physical AI에 집중하고 빠르게 투자를 가속해내야 되는 어떤 강한 의지를 발표해내기도 했었던 젠슨황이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자율주행차 움직이는 두뇌를 만들겠다 또 밝혔어요. 이런 내용들이 지금 이슈화가 되고 있는 과정 속에서 유진로봇의 지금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 물류, 자동화, 로봇 시스템과 라인업, 앞으로 나올 라인업과 로봇 정책, 그리고 AMR의 어떤 중심에 있는 기업이잖아요. 야, AMR이 자율, 이동 로봇이다라고도 이제 불리고 자율주행 로봇이라고도 불리고 있죠. 그래서 AMR 관련 이 테마로 지금 유진 로봇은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더 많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러면서 일론 머스크, 엔비디아 AI 자율주행 기술 알파마요 등장에도 여유만만. 또 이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관련해서 자율주행 관련 내용들은 또 나와줄 거예요, 올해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physical AI의 타이틀과 같이 유진로봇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젠슨황이 불지핀 physical AI 시대, 지금 K로봇 관련해서 지금 정부 정책적인 내용들도 빗발치고 있는데, 자, 여기에다가 트럼프까지 가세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미국 휴머노이드 로봇 1,000억 돌파. 자, ETF가 지금 엄청난 상승 배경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트럼프의 행정명령이 있다라는 내용과 함께 지금 로봇에 대한 행정명령 내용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져요. 여기에서도 미 상원에 발의된 휴머노이드 로봇 법안은 투자 심리를 지금 현재 뭐다? 자극하고 있다 라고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이 법안이 통과되면 테슬라 기타 기업들에게 우호적인 산업 환경을 만들어줄 이제 가능성이 크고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앞으로 주가 전망과 기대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 지금 정책, 트럼프, 젠슨황, 그쵸? 그 일정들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자, 거기에서 지금 GTC가 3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어요. 엔비디아 이제 AI 컨퍼런스거든요. 늘 나오는 내용이 뭐예요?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그쵸? 그래서 올해도 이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고 이 내용은 또 부각이 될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유진로봇 지금 주가 움직임 상당히 집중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아직도 타점을 못 잡고 있다, 매수하지 못했다 또는 뭐다? 비중을 제대로 실지 못해서 추매 타점을 봐야 되는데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9982-5723번으로 유진이라고 단 두 글자만 이제 보내주시면 돼요. 자, 오늘 본격적인 차트 분석으로 이어가기 전에 오늘 방송이 처음이신 분들도 있죠. 그래서 잠깐만 제 소개를 해드리면, 자, 여러분들 유진 로봇의 지금 중요한 본격화 구간에서 강조드린 내용을 짚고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짧게 몇 초만 집중해 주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일단 꾸준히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 제가 12월 20일 날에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면서 매수 타이밍이라고 했거든요. 파동을 그려나가는 모습을 강조한 부분인데 집중해 보실게요. 가면서 수급적으로 계속 매집하고 모아가고 계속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어떤 등락을 반복하면서 어떤 수렴의 매집 구간들을 이제 완성시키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유진로봇 지금 현재 매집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유진로봇은 장기 매집형 이전의 매물대들을 먹고 털어내고 반복하면서 물량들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수급 체크 움직임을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최근이죠. 네, 1월 5일이에요. 자, 오늘 8일이고 여러분들 얼마 전에도 강조해 드리면서 이 재산, 전 재산 넣어야 되는 이유까지 무조건 이 가격까지 갈 수 있다. 목표가 움직임까지 살펴드렸습니다. 집중해 보실게요. 결국 이전에 한 차례 단기적인 어떤 고점을 형성했었던 구간을 지지하면서 받쳐주면서 물량을 먹어가고 있는 이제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죠.
자, 여러분들 유진로봇은 저는 3만 원도 훌쩍 넘어가면서 결국 이 17,000원을 돌파했을 때 대파동이 나타나는 차트 움직임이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매수 꼭 하셔야 된다. 계속 기회를 잡아드렸어요. 매수 기회를. 그러면서 이어서 말씀드렸던 내용 집중해 보실게요. 그래서 굉장히 이 박스권 구간에서 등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다져갈 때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어요. 매수 타이밍이다. 그래서 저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제 지지력과 결국에 이 15,000원의 장악력과 그쵸, 수급 신호 움직임이 확실하게 나타났을 때 타점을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서 지지를 체크해 드렸었죠. 줄 때 꼭 매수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분들 14,000원과 13,000원의 지지력을 두고 이 박스권 움직임을 계속 주시할 필요가 있고, 네, 14,000원과 13,000원 가격 구간의 어떤 지지력을 네, 또다시 강조드리면서 매수하셔야 된다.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렸어요. 그러면서 뭐 차트적인 분석, 그쵸? 주가 분봉, 움직임, 수급 잡아드렸었고, 이 15,000원 중심으로 장악력 딛고 올라서주는 캔들 움직임을 놓고도 제가 1월 5일 날 강조해드리면서 빨리 타이밍을 노려보셔라. 네, 그렇게 강조를 드렸는데 다들 매수하셨겠죠? 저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쵸? 정말 유진로봇 끊임없이 방송을 진행해드렸습니다. 다들 잡으셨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못 잡으셨다. 자, 여러분들 010-9982-5723번으로 유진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뭐 평단이 있고 뭐 추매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 평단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기가 보다 더 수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가격 구간부터는요. 이전에 여러분들 지금 매물대들을 지금 현재 뭐예요? 먹어가는 움직임, 지지력을 나타내면서 박스권 이후로 지금 15,000원의 장악력, 시세 분출이 한 차례 터트려준 모습인 거잖아요. 자, 그렇게 됐을 때 2023년 고점 기준 이 17,000원을 돌파해주는지를 두고 한 차례 이 매물대들을 장악하고 결국에 대파동 구간으로 이제 진입하는 네, 주가 탄력 구간을 두고 우리가 집중해 나가고 있는 모습인 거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제 주봉 움직임을 살펴보셔도 점차적으로 밑꼬리 지지력 움직임 나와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지금 상방을 두고 여러분들 움직임이 더 강해지고 있는 이제 모습인 거예요. 자, 이전에도 윗꼬리로 한 차례 시세 분출 터트려 주었지만 물량 쏟아내면서 이전 과거 물량들을 털어내는 작업들을 이제 보였었단 말이에요. 보였었는데 지금 이 물량을 그대로 받치면서 또 돌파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지지력을 계속 높여가는 모습인 거잖아요. 이전에 이 매물대들을 슬슬 아래부터 지금 단기 저항 가격 구간부터 먹어가는 움직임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박스권으로 주가를 한 차례 다져주고 힘을 모아간 구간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었고, 지금 주봉 움직임에서 이전에 윗꼬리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물량 다시 한번 또 쏟아져 나왔었던 구간을 장악형의 캔들 움직임으로 물량 바로 먹어버리죠. 자, 그러고 나서 17,000원의 단기 고점을 형성시키고 나서 일부 차익 실현 움직임을 나타내고 눌리고 다시 또 물량을 모아가는 움직임. 그쵸? 오늘 수급 보시면요. 유진로봇 흐름을 보세요. 외인하고 기관 다 들어와주고 있고 투신 보세요. 투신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 지금 1시 구간을 두고 여러분들 장중 수급 이제 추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종가 구간까지 흐름을 지켜볼 필요는 있겠지만 일단 매수세가 점차 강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주봉에서도 이전에 윗꼬리를 나타냈던 이 매물대들을 장악하는 어떤 밑꼬리 지지력이 더 높아지면서 강해지고 있는 이제 모습인 거죠. 자, 결국에 이 17,000원을 돌파했을 때 이 대파동 구간을 두고 집중하셔야 된다. 또 오늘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차트적인 움직임에서도 지금 머리를 들어 올렸습니다. 자, 박스권 움직임으로 등락을 반복하고 세력들의 수급 시그널 움직임 계속 빈번하게 사들이는 움직임 나와주면서 머리를 들어 올렸어요. 자, 앞으로 주가 움직임을 두고 이전 물량들 소화해내는 작업들 돌파해주는 이 대응 전략까지 꼭 다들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세력의 움직임, 신호가 나와주는 순간 눌림목이 완성이 되고 다시 파동이 시작되는 모습이 이제 보여지시잖아요. 자, 그러면서 매집 움직임 시그널까지 수급들을 모아가는 움직임까지 다 잡아냈던 저의 세력선과 신호였어요. 자, 세력선은 이 노란색과 연두색선 중심으로 세력의 평단가가 완성이 되고 제가 강조드렸었잖아요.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다. 그래서 세력의 이 패턴을 읽어가면서 차트 분석, 타점 분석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천 종목 안에서도 19종목의 급등 세력주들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고가 기준으로 오늘 고점 찍었던 움직임 중심으로 지금 상한가도 많이 보여주고 있고 20%, 15% 이상 급등하는 종목들. 자, 이렇게 세력의 타점을 잡아내는 이 검색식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로킷 헬스케어, 그쵸? 주성 엔지니어링, G2G 바이오 이 세 종목 시초가 베팅주로 오늘 아침에도 잡아드렸죠. 자, 여기에서도 유진로봇의 지금 11%까지 상승했던 움직임까지 확실한 시초가 구간에서 세력의 타점을 잡아낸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유진로봇 쏘아올렸던 급등 움직임 안에서도 이전 방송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강조를 많이 드렸었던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또 세력의 시그널을 잡아내는 저의 돌파, 매매 아주 중요한 제 검색식인 거죠. 자, 19종목 모두 이제 급등해주는 움직임 속에서 여기에서도 제가 로킷 헬스케어, 주성 엔지니어링, G2G 바이오 이 세 종목 시초가 베팅주로 잡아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날짜고요. 자, 오전 7시 22분 그리고 29분, 30분 이렇게 세 종목 이제 잡아드렸어요. G2G 바이오, 주성 엔지니어링, 그리고 로킷 헬스케어 이제 세 종목 잡아드리면서 10%, 11%, 12% 이렇게 쏘아 올리는 매수 매도 타점 모두 확실히 챙겨드렸었고요. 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오토에버, 두산 로보틱스 잡아드리면서 10%, 10% 급등 움직임 다 두 종목이나 모두 10% 이상의 수익을 확보시켜드렸다. 자, 6일 날에도 현대오토에버, PS 일렉트로닉스, 자, 두 종목 15%, 12% 이렇게 급등 타점을 계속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와 같이 시초가 베팅주 시작해보시면 매일매일 한 종목에 10% 이상의 수익을 확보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네요. 그래서 시초가 베팅주도 저와 같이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9982-5723번으로 여러분들 시초가라고 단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부터 당장 시초가 베팅주 시작을 하면서 한 종목당 10% 이상의 급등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일단 관망하시면서 이게 되네? 정말이네? 하면서 시드를 키워나가신다면 정말 재밌게 매매 루틴을 완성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감히 말씀드려보겠고요. 자, 오늘 시초가 베팅주로 말씀드렸던 종목 또한 15%, G2G바이오 26%까지 쏘아 올리고 지금 24. 거의 25% 상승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은 13%, 로킷 헬스케어는 지금 9%에 머물고 있네요. 17%까지 쏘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매도할 때도 이렇게 가격 구간 이상에서 매도하시라고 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채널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로 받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지금 4기 구독자님이시고 1기하고 2기하고 3기는 이제 마감을 해서 따로 운영되고 있고 지금 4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시초가 베팅주 함께하고 있는 모습인 거고, 결국에는 이렇게 세력의 급등 타점, 세력의 패턴을 알고 매매하는 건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저와 같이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나와 있죠. 그래서 제 번호로 유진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시초가라고만 보내주셔도 수익률 극대화 포트 완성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요. 결국에 대파동 구간이 열리면서 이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집중해 나가셔야 되고, 이 세력선을 터치하는 순간 조정이 나타나는 모습 속에서 지금 다시 상승폭이 열리면서 끝까지 유진로봇 장기 매집형의 패턴 움직임으로 지금 이제 밥그릇 모양의 어떤 흐름 주가 패턴을 이어가면서 이전 매물대들을 지금 먹어가는 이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워가고 물량 털어내면서 또 그쵸? 매수하고 그런 패턴 움직임, 이 돌파 매매와 장기 매집형 패턴 움직임이 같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반복적인 눌림목 매매도 가능한 차트인 거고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추가 수주와 2026년 상반기에도 나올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집중을 하셔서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지금부터, 그리고 매수 못하신 분들 지금부터라도 매수하셔서 저한테 유진이라고 보내주시며 확실한 대응 전략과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목표가까지 끌어올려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진로봇은 일단은 15,000원 중심의 지지력을 다져가면서 오늘 갭으로 움직임을 나타냈지만 일단 한 차례 더 다져주는 움직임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17,000원 장악화 돌파 움직임을 두고 우리가 집중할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설프게 대응하시면은 또 이제 미끄러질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확실한 타점에서 매매 타이밍을 이제 노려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가 종가에 대응 전략 보내드리면서 목표가 추정치까지 1차와 2차 다 같이 체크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올려드리고 이제 보내드리는 내용들 꼭 우리 구독자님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유진로봇 수익률 극대화 포트 최대한 완성시켜 보면서 2026년 풍족한 한 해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